안녕하세요. 오늘은 네잎클로버 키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유행하는 은색 실로 네잎클로버를 만들어 봤는데요. 초록색 실로 한번 만들어 보고 은색 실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코바늘은 5호로 사용했고요. 가위, 돗바늘, 단수링 준비해 주세요. 우선 실이 잘 보일 수 있게 해피코튼 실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매직링 준비해 주시고요. 실을 잡아서 코바늘 5 시작하겠습니다. 사슬 4개로 준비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세 길 긴뜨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감쌌죠? 그러면 구멍에 실을 통과한 다음에 실을 끌어와 주세요. 그리고 실을 잡아당기고 두 가닥 통과. 그리고 또 두 가닥 통과. 자, 그리고 또 두 가닥 통과해 주세요. 그럼 마지막에 또 자, 마지막에 두 가닥이 남았죠? 그럼 통과. 이렇게 통과해 줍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는 한 번 감쌉니다. 한번 감싸고 실을 끌어와서 실을 쭉 잡아당기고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이렇게 완성이 됐죠? 그러면 이번에도 세 길 긴뜨기를 해보겠습니다. 한 번, 두 번, 세 번 감싼 다음에 구멍에 실을 통과하고 실을 이렇게 끌어와 주세요. 그럼 여기 두 가닥이 보이죠? 이 두 가닥을 통과시켜 주겠습니다. 실을 끌어와 주세요.
통과. 그러면 또 이렇게 두 가닥이 남아있을 거예요. 그럼 이 두 가닥도 통과. 그러면 또 두 가닥이 남았죠? 그럼 이 두 가닥도 통과. 우짜짜짜. 두 가닥 통과. 그럼 마지막에 두 가닥 남았죠? 그럼 이 두 가닥도 통과. 그리고 여기서 사슬 4개를 만들어줍니다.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여기 구멍으로 들어가서 실을 빼주세요. 실을 빼줍니다. 짠. 그러면 이렇게 네잎클로버 한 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그러면 이거를 반복을 해줄 거예요. 그러면 사슬 4개 이렇게 만들어주고 세길긴뜨기 하나, 둘, 세 번 감싸고 구멍에 실을 끌어와서 잡아당긴 후 두 가닥 통과. 그리고 또 한 번 더 두 가닥 통과. 또 한 번 더 두 가닥 통과. 그리고 또 두 가닥 통과. 짠, 이렇게 됐죠? 그러면 그 다음은 한길긴뜨기 한 번, 그 다음은 세길긴뜨기 한 번, 두, 세 번. 구멍에 실을 끌어와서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그리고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자, 빼뜨기. 그러면 이렇게 두 잎이 완성이 됐죠? 그러면 한 번 더, 두 번 남았어요. 그 중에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사슬 4개, 세 길 긴뜨기. 실을 끌어와서 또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됐죠? 그 다음 한길긴뜨기. 한 번 실을 감싼 다음에 실을 끌어오세요. 그럼 세 가닥이죠. 그럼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자, 그 다음 세 길 긴뜨기 한 번, 두 번, 세 번 감싼 다음에 구멍에 실을 끌어와서 실을 잡아당긴 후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다음 또 두 가닥 통과. 자, 그 다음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구멍에 실 끌어와서 마지막 사슬에 통과. 짠! 그러면 세 잎이 어느 정도 완성됐죠? 그 다음 또 마지막입니다. 사슬 4개, 둘, 셋, 넷. 세 길 긴뜨기는 이렇게 실을 3번 감싼 다음에 구멍에 실을 넣고 실을 끌어와 주세요. 짠! 끌어왔죠? 그러면 두 가닥 통과, 또 한 번 더 두 가닥 통과, 또 한 번 더 두 가닥 통과, 또 두 가닥 통과, 그리고 한길 긴뜨기, 그리고 세 길 긴뜨기 하나, 두 번, 세 번 감쌌죠? 다음 실을 끌어오고 두 가닥 통과, 두 가닥 통과, 두 가닥 통과, 그리고 두 가닥 마지막 남았습니다. 그럼 통과. 그럼 이번엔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4개 하고 실을 빼뜨기 하고 실이 풀어지지 않게 길게 잡은 후 이 실을 줄여줄 거예요. 동그랗게. 그러면 이렇게 보시면 한 개는 이렇게 나와 있고 두 개 같이 나온 실이 있을 거예요. 그러면 여기는 빼뜨기 끝실이에요. 끝실은 밀어두고 끝실과 같이 나온 실 두 번째 있는 실을 솔솔솔솔솔솔 살살살살살살 잡아당겨 주세요. 잡아당겼죠? 그리고 여기 끝에 끝실을 쏙 잡아당기면 짜잔, 짜잔, 네잎클로버 완성. 어느 정도 됐죠? 그러면 아까 길게 실이 풀어지지 않게 길게 실을 살살 조여주세요. 살살 잡아당기고 첫 사슬 여기 부분이죠? 이 부분에 이 실과 여기를 통과해서 빼뜨기 해줄 거예요. 우선은 사슬아 잘 보여라. 여기 첫 번째 사슬을 첫 번째 사슬에 빼뜨기 실을 빼오세요. 짠, 빼왔죠? 그럼 이렇게 연결이 됐을 거예요. 이제 사슬을 8개 만들어 보겠습니다. 사슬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와, 이렇게 하면 네잎클로버 꼬리가 되겠죠? 8. 그러면 하나 더 만들어서 기둥 만들고 그 옆 코에 짧은뜨기 한번 해주세요. 네잎클로버의 약간 뭉툰 부분을 표현할 거예요. 그리고 감싸고 그 옆에 코 있죠? 옆에 코에 실을 끌어와 주세요. 그럼 세 가닥이죠? 그럼 긴뜨기를 할 겁니다. 세 가닥 다 통과. 그리고 그 옆에 코에는 짧은뜨기.
자, 그리고 여기 빼뜨기한 부분까지 다 올 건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빼뜨기예요, 그냥. 자, 찔러서 실을 빼오세요. 찔러서 실을 빼오고, 찔러서 실을 빼오고, 찔러서 실을 빼오고, 실을 빼오기. 저는 여기 부분까지 할 거예요. 이 첫 번째 부분, 빼뜨기 한 첫 번째 부분까지 찔러서 실을 빼오세요. 자, 뺐죠? 그러면 이렇게 길게 해서 가위를 잘라주겠습니다. 자르고 끝실도 조금 자르고 실을 빼올게요. 살살살살 빼고 이제 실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를 빼뜨기를 했죠? 그러면 여기 앞으로 찔러줄게요. 옆으로 찔러서 짠! 자, 이렇게 찔러서 뒤편으로 가주시면 이렇게 뒤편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기를 돌돌돌돌돌 실을 안 보이게끔 이렇게 감출 거예요. 이렇게 짠! 이렇게 하고 한 바퀴 돌았으면 나머지 꼬리실도 연결해 볼게요. 마무리할 때 좀 꼼꼼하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이렇게 돌돌돌돌 뒤에 실을 둥글게. 그럼 다 맞죠? 그러면 가위로 다 마무리 실을 자르겠습니다. 짠! 그러면 네잎클로버 완성! 이렇게 넣어도 되고요. 사슬로 연결해도 좋습니다. 자, 그 네잎클로버 키링 완성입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완성을 했다면 은색실도 한번 해볼 텐데요. 똑같은 방법으로 한번 은색실 시작해 보겠습니다.
사슬 4개, 셋, 넷. 세길 긴뜨기는 3번 감싸고요. 실을 끌어와서 통과, 통과, 통과. 그리고 한길긴뜨기 한 번, 세길긴뜨기 한 번. 그리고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그럼 ip사귀 한 잎이 완성이 됐습니다. 자, 그 다음 얇아서 하기가 좀 어려울 수도 있는데 여기 실을 다 잡은 다음에 시작하시면 좋습니다. 사슬 4개, 세길 긴뜨기 3번 감싸고요. 실을 끌어와 주세요. 두 가닥씩 다 통과. 그리고 한길 긴뜨기, 또 세길 긴뜨기 3번 통과한 다음에, 아이고, 이렇게 부러지면 다시 하면 됩니다. 아이고, 하나, 둘, 셋 하고 두 가닥씩 통과해 주세요. 그리고 사슬 4개 한 번 했죠? 둘, 셋, 넷. 그리고 통과. 빼뜨기. 아이고, 빼뜨기. 그러면 두 잎이 완성이 됐어요. 그 다음 또 해볼게요. 사슬 4개, 둘, 셋, 넷, 세길 긴뜨기 3개 하고 두 가닥씩 통과, 두 가닥씩 통과, 통과. 이번엔 한길긴뜨기 그 다음엔 세 길긴뜨기 하나, 둘, 세 번 감싼 다음에 실을 끌어와 주시고 두 가닥씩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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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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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 그리고 사슬 4개, 하나, 둘, 셋, 넷. 이게 하다 보면 좀 빨라져요. 그러니까 친구들한테 선물하기도 좋죠. 하나, 둘, 셋, 넷. 사슬 4번. 세 개 긴뜨기 실 3번 통과하고 두 가닥씩 통과. 그리고 한길긴뜨기, 세 개 긴뜨기는 3번, 그 다음에 두 가닥씩 통과, 통과. 그리고 사슬 4개 주세요. 그리고 빼뜨기. 자, 그리고 실 풀어지지 않게 좀 빼주시고요. 그러면 이렇게 되었어요. <laughs> 이걸로 완성할 수 있겠죠? <laughs> 은색 실도 얇아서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이거는 꼬리실이랑 같이 나온 실을 잡아당기시면 돼요. 그러면 두 번째 실이라고 했죠? 두 번째 실을 솔솔솔솔솔솔솔솔 이렇게 잡아당기시면 됩니다. 그리고 모양 이렇게 잡아주시고 이렇게 손으로 솔솔솔솔. 은색 실, 여름이어서 그런지 은색이 굉장히 이쁘네요. 갈치도 생각나고 갈치가 먹고 싶네. 자, 그러면 이제 처음에 첫 사슬에 빼뜨기 여기네요. 여기에 실을 끌어주세요. 빼고 총 9개. 하나, 둘, 셋, 사슬 9개 할게요. 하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그러면 그 옆에 두 번째 코에 짧은뜨기 한 번, 그리고 감싼 다음에 긴뜨기 한 번, 또 그 옆에 코에 짧은뜨기 한 번. 자, 해주셨죠? 그럼 나머지 여기 빼뜨기 한 부분까지 빼뜨기 해주겠습니다. 찔러서 실을 빼오세요. 찔러서 실을 빼오고 통과. 찔러서 실을 빼오고 찔러서 실 빼오고 통과. 또 한 번 더 남았네요. 찔러서 실 빼오기 빼뜨기. 자, 실 한 번 더 빼뜨기 하고 가위로 잘라줍니다. 꼬리실도 너무 좀 길어서 저는 자를게요. 아, 나나나나나나. 자, 그리고 실을 이렇게 쭉 빼주세요. 뺐죠? 그리고 돗바늘로 가운데 부분에 통과. 근데 꼬리실 조금만 잡아당겨 주시면. 자, 그리고 여기 뒷부분에 이렇게 아까 초록색 실로 한 것처럼 돌돌돌돌돌돌 한 바퀴 삥 돌아볼게요. 빙빙빙. 자, 그리고 꼬리실도 한 바퀴 삥 돌아줄 거예요. 이렇게 삥 돌아주세요. 완성이 다 됐습니다. 자, 이렇게 꼬리실로 실 잘라줄게요. 그리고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면 네잎클로버 완성! 너무 예쁘죠? 네, 오늘 집에 군번줄이 없다 하실 수도 있어서 이 사슬 만드는 거 해주겠습니다. 실 잡고요. 군번줄이 제가 없거든요. 여기 가운데 부분에 찔러서 하나 원하는 끈만큼 한번 해보겠습니다. 둘, 둘, 아홉, 열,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그래서 이렇게 사슬을 했으면 이렇게 반을 접어봐요. 접어서 이 정도면 너무 짧겠다 싶으면 사슬을 더 늘려주겠죠. 10개 정도 하면 30개, 35개 정도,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가운데 구멍에 바늘을 꼭 찔러주세요. 이거보다 예쁜 군번줄도 있으니까 구입해서 하셔도 선물할 때는 군번줄이 최고인 것 같아요. 실을 이렇게 해서 마지막 사슬과 실 빼뜨기 해주시고 가위로 잘라주시고, 그리고 이 실 두 개 다 한 바퀴 핑 돌아서 통과. 두 가닥을 같이 그냥 마무리 해줄게요. 이렇게 꽉 잡아당겨 주시고 실 정리해 주시고 손으로 마무리 살짝 해주시고 여름에 시원하게 들고 다닐 키링 완성입니다. 네잎클로버 이렇게 초록색으로 해도 이쁘지만 이렇게 은색 실로 해도, 아이고, 은색 실로 해도 굉장히 이쁘네요. 이렇게 쬐끄만 가방에, 아이들 가방에 넣어줘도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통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